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역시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스템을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는 저희 싸이오닉의 커스텀 수냉 피씨를 보시고 오랜 시간 동안 이 커스텀 수냉 피씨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임이든 옵션 타협 없이 플레이하시기 위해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일단 카카오톡으로 대략적인 상담 후에 고객님께서 직접 방문하셔서 실제 build 중인 피씨들도 살펴보시고요. 최종적으로 이 멋진 피씨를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이 멋진 피씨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Intel Core i nine 만 삼천구백 케이입니다. 그리고 마더보드는 asus의 알오지 막시무스 제트 칠구공 히어로 모델입니다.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제트 파이브 네오 RGB J 패키지 모델이고요. 삼십이 기가 두 개, 총 육십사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zotac 게이밍의 지포스 RTX 사공구공 에이엠피 익스트림 에어로 화이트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함께 커스텀 수냉으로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구구공 프로 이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시소닉의 버텍스 지엑스 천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리안리의 피씨 오일레븐 디 엑스엘 알오지 블랙 모델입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RGB 튜닝에 진심이시기 때문에 sleeving 케이블도 리안리의 스트리머 플러스 브이 투 모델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마더보드 후면에도 에이알지비 엘이디 플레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능의 씨피유와 그래픽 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하단, 그리고 측면까지 총 세 개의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가 장착되었습니다. 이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냉각팬과 케이스 후면에 추가로 장착된 총 열 개의 냉각팬 모두 리안리의 유니팬 에스엘 아이엔에프 일이공 RGB 블랙 모델로 모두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커스텀 수냉의 구성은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상단 라디에이터, CPU, 측면 라디에이터, 그리고 하단 라디에이터까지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과 유량, 유속 확인이 가능한 수온계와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씨피유 water block은 싸이오닉의 더블유비 삼백 실버 모델이고요. 브이제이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rtx 사공구공 전용 water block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펌프는 싸이오닉의 에스알엘 펌프 이백 밀리미터 블랙 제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배관은 삼 차원 동관 bending 후 크롬 도금으로 마무리해드렸고요. 피팅은 배관 색상에 맞춰 실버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은 ASUS의 아우라 싱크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언제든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고성능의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커스텀 수냉 피씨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